임상약학실 곽혜선 교수입니다. 저희 방에서는 환자 맞춤형 약료를 타겟으로 해서 환자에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어, 약물 사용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. 관련해서 여러 병원들과 이미 코호트들이 많이 구축이 되어 있고요. 특별히 연대 세브란스하고는 와파린 코호트, 또 이대 목동과는 그 조기 수축 환자에서 수축 억제제들, 또한 DOAC 관련된 어, 코호트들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최근에는 약 천 명의 스타틴 코호트를 이대 서울병원과 구축해서 여러 가지 유전체와 환자 특성에 따른 어, 최적의 약물요법을 어, 할 수 있도록 하는 분석을 하고 있고요. 관련해서 저희들은 좀 더 들어가서 이러한 유전체 분석뿐만 아니라 머신러닝에 기반한 risk scoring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점도 특징이라 하겠습니다. 기타 유전형에 따른 약물 반응성에 대한 메타 분석이랄지 건보나 어, 그 또 어, 심사평가원 자료를 활용한 빅데이터 분석, 기타 유케이 바이오뱅크를 활용한 약물 유전체 분석도 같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.